Only three dollar. Small. I want small. 에?
បីដុល្លារ How much you want to buy?
어? 어?
Four dollar.
four dollar?
You want to buy?
어.
គាត់ទិញ អឺ
뭐 three, three dollar, four dollar. No, I want small.
Yes, up to you.
어.
What you want to buy?
예.
Four dollar.
No, four dollar, four dollar.
ច ទិញទិញទិញទិញបួនរៀល
사 달러에 한번 사보자. 오, 사 달러 주고 사 달러. 원래 뭐 일 킬로그램에 칠 달러인데 사 달러치만 샀어. 이파리 보면은 꼭 그거 같지? 뭐냐, 그 합환수. 응? 우리 아카시나무 그런 그 이파리 같, 그죠? 음, 콩과지 그래도. 응, 아카시아 같은 콩과 나무. 안에 보면 뭐 꽃감 맛이 난다 그러는데 열매가. 저 나무에 저 나무. 응. 어, 뒤에 가려졌는데 저 나무, 저 나무가 어, 타마린드 나무예요. 저 위에 보면은 열매 보이죠? 안 보이나? 여기 보면 요만큼 하지. 여기 작은 나무예요. 여기, 여기 열매 달려있죠? 갈색. 어, 요 나무 열매예요. 큰 나무는 진짜 크더라. 얘는 좀 작은 나무고. 음, 일단 집에 가서 먹어보도록 해야지. 열매는 사 달러치만 샀어. 비싸긴 비싼 요리. 음, 껍데기는 뭐 콩깍지 같은 거라서 못 먹고 이 안에 있는 이것만 먹는데요. 아이고, 손가락이 하나 없으니까 자르기도 되게 어렵네. 막 잘라봐야지. 이딴 식으로 잘랐네. 새우처럼 잡아 뜯으면 빠져나올 것 같은데 손가락이 하나라. 어디 보자. 어휴, 바삭바삭하게 막 어, 요래 생겼네. 새끼 다 잘랐어. 콩깍지를 다 벗기고.
Chicken ring.
와, 밥 먹고 일단 해야겠네. 응. 응. 그래, 속, 속에 알맹이만 있네요. 콩인 줄 알았는데 좀 달라. 음. 뭐 꼰득꼰득한데 이건 나중에 밥 먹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타바린, 타마린드 이렇게 되는데 한번 또 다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참 까기가 뭐하다네. 근데 얘는 무슨 이렇게 고구마처럼, 아 그러네, 군고구마 껍질 까지듯이 이게 또 까지는 거네.
얘는 좀 신선한 냄새가 나는 거 봐가지고 아직 좀 덜 마른 것 같은, 그죠? 그런 냄새가 나네. 음, 얘는 신선한 풀 냄새 같은 게 좀 올라와요. 음, 얘는 좀 신선한 풀 냄새 같은 게 올라오고, 음, 요건 아까 좀 전에 깐 거는 약간 그 홍삼같이, 음? 이렇게 쫀득한 느낌이 있는데, 뭐 딸그락딸그락하죠? 아, 요런 게 익은 것 같네요. 응? 그죠? 어휴, 그러게. 홍삼처럼. 음, 야, 요게 익은 거. 아, 잘 깠다. 음, 이렇게 생겼네요. 이게 이제 완전, 음, 건조된 놈은 요렇고, 얘는 아직 좀 마르는 과정이죠. 시퍼러면은 뭐 생긴 거고, 이게 타마린데, 음, 껍질은 뭐 못 먹는 거고. 뭐 재밌는 거 보이죠? 힘줄이 있어. 요거 요거 대단하죠? 콩 껍질 같은 거는 나중에 꼬투리 부러지면은 씨가 날아갈 텐데, 껍질이 없더라도 이렇게 그 뭐라 그러냐, 인삼 뿌리 같은 게 이렇게 세 줄로 이렇게 덮고 있네요. 그래서 못 도망가겠지, 그죠? 씨가. 그것도 한, 하나도 아니고 말이야. 딱 세 개씩, 음, 인삼 뿌리처럼 이렇게, 어, 딱 힘주고 딱 인삼 같네, 그죠? 음, 이렇게 감싸고 있네. 얘는 못 먹죠. 완전히 나무 뿌리 같아. 음, 이렇게 돼 있네. 꼬들꼬들해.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파리도 이렇게 보면 아까 그 나무도 봤지만 나무 생긴 수종은 아카시아 수종이에요. 그 아카시아 중에도 그 우리나라에 보면 아까시나무라고, 음, 도심가에 심어놓은 거 있어요. 아카시아 비슷한 거. 아카시아보다 이파리도 조금 작고, 음, 꽃도 좀 작고 이런데, 아카시아도 콩과죠. 음, 콩과예요. 그래서 이런 아카시아도 보면 콩잎처럼 꽃이 피고, 나중에 열매도 이거보단 작지만 이제 콩처럼 열매가 달리죠. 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씨가 있어, 씨가. 음, 아주 단단한 돌멩이 같은 씨가 있네요. 둘, 넷, 네 개 있는 것 같네요, 씨가. 음, 무슨 곤약 먹는 맛도 나고, 음, 냄새는 약간 그 곤약 느낌 같은. 음, 쫀득해요. 단단하죠? 음, 맛이 꼭 저 맛이에요. 식감하고 이게 홍시 있잖아요, 홍시. 홍시 꼬들하게 말린 그 반건시. 음, 생긴 게 딱 그거네. 꼬들꼬들한 게. 음, 딱 홍시에요, 홍시. 홍시 말린 거. 홍시 말린 식감에다가 곤약 있죠, 곤약. 곤약의 그 향이 조금 있어. 곤약 향. 음, 뭐 자체로만 보면은 뭐 크게 매력적이진 않아요. 보면 가격도 비싸고 일 킬로그램에 뭐 칠 달러 아까 그랬으니까 음, 굉장히 비싸겠죠. 그 나무 꼭대기에 있는데 이걸 따와야 되니까 뭐 이해는 한다만. 음, 인삼뿌리 같죠? 음. 얘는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 있네. 음, 콩과에 얘도 보면. 타마린드가 뭐로 유명하냐면 팟타이 있죠? 태국식 그 볶음면 팟타이. 음. 그 팟타이를 먹는데 엄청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들어갔나 또 이렇게 쭉 내용물을 보면은 일단 면이 들어가죠. 뭐 쭉 나머지 들어가, 뭐 땅콩도 들어가고 뭐. 근데 하나 모르는 게 들어간 게 이거더라고요. 타마린드 소스. 타마린 소스죠. 굉장히 맛있는데, 응? 굉장히 맛있는데 유일하게 모르는 게 이 소스였어요. 타마린 소스. 음. 그래서 검색을 해봤죠. 검색을 해봤더니 뭐 이런 애벌레 같은 놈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를 길거리에서 많이 봤어요. 이걸 파는 거를. 애벌레 같은 거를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팟타이를 만들 때는 이 타마린 소스가 절대적으로 들어가야 되고, 이 적도 지방에서 나는 인도가 주산지인데 거기에 뭐 우터스 소스나 나머지 카레, 그러니까 인도의 카레에도 이게 기본적으로 무조건 들어간대요. 우리나라 멸치육수 같은 거지. 음, 간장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어, 간장. 간장 꼭 들어가잖아 우리나라 요리에. 그런 것처럼 이 동남아에서 예, 요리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타마린 소스다. 음, 그래서 관심 있게 보던 와중에 타마린 나무가 옆에 있대요. 식당 옆에. 그래서 저게 타마린이구나 이래 봤더니 뭐 아카시아 비슷하네 이러고 있는데 미역 한 대가 지나가더라고. 타마린 사려 이래가지고 그래서 세워서 샀지요. 참 재수도 좋은 아저씨 큰손 만났어요. 얘는 익은 건데도 약간 새콤한 맛이 있네요. 끝에 그 새콤한, 약간 시큼 새콤한 그 맛이 있어요. 이제. 덜 익은 놈은 더 그게 강하다 그랬는데, 음, 우리나라 홍시예요. 꾸들하게 겨울철 눈 맞은 그런 홍시, 꾸들하게 졸은 홍시고, 거기에 이제 곤약 맛이 조금, 곤약 향이 좀 있는 그런 게 이제 향신료가 되겠지 나중에. 새콤한 맛 끝에 이제 올라오는 새콤한 향이 있고, 음, 뭐 굳이 그냥 이걸 뭐 즐겨서 먹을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음, 좀 비싸기도 하고 자체로는 뭐 간식으로 막 완전 맛있다 이런 느낌은 또 아니니까. 고염이라고 하죠. 고염. 사이즈가 딱 그 사이즈네. 그 감, 감같이 생긴 거 이렇게 있잖아요. 겨울철에 보면 새까맣게 이게 쫄아서 붙어있는 나무에 감 되기 전에 있는 나무. 음, 딱 그 고염 같은 느낌이네요. 홍시보다는 이제 고염, 그 뭐 같은 얘기죠, 홍시. 약간 덜 익은 좀 바나나 같이 생겼네. 큼직하네. 음.
음. 음, 얘는 아직 싱싱한 느낌이 있네요. 말라서 꼬들꼬들해지지 않고, 음, 바나나처럼 싱싱한 맛이 있어요. 냄새도 이게 생풀에서 나는 그 냄새 있잖아. 음, 그런 냄새가 올라와요. 음. 얘를 먹으려면 흔들어 봐야 돼. 안 들리죠? 얘도 안 들리네. 아, 안 들려, 어찌. 음. 흔들리나 마나 뭐 흔들리기도 하고 이렇게 깨지기도 하네. 지가 알아서. 네? 공간이 많이 생기니까 깨지겠지, 그죠? 살짝 잡아가지고 이렇게 뜯으면은 뚜껑까지 드셔서 알맹이만 이렇게 딱 잡히는. 까기도 좋아요. 어찌 보면 그 손가락 고구마 있잖아요. 꼬마 고구마 이런 거 잘 군고구마처럼 찌면은 껍질이 이렇게 그냥 툭툭 깨지잖아요. 그래서 속에 알맹이만 이렇게 남은 것처럼 흡사 그런 느낌이죠, 그죠? 음, 이런 생겼. 우리나라에는 없는 거니까 특이하긴 하네, 그죠? 안녕하세요. 앙. 음. 향신료 맛도 있고 무슨 한약재에서 나는 그런 향 같은 게 있어요. 음. 이게 타마린이에요. 요리할 때 넣어도 맛을 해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먹는 거니까. 음. 인삼뿌리처럼 남았어요. 씨를 가져가서 심으면 좀 낫. 세상에 많은 요리가 있고 많은 요리를 만드는 음, 요리 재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상 타마린 소스, 아, 타마린이에서 타마린.